네, 강프로입니다. 자, 두산에너빌리티 보겠습니다. 오늘 6% 상승했고요. 22,250원 마감이 됐습니다. 5.95%. 일단 오늘은 원전 관련된 이야기를 안 할 수가 없습니다. 뭐 시장은 뭐 완만하게 마감이 됐는데 기존에 강했었던 종목군들도 약간 좀 조정을 보이고 뭐 그런 부분이 있어서 그렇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봐야 될 거, 원전 쪽이 왜 이렇게 강할까? 그 내용입니다.
서울 옥상 거래가 됐습니다.
지금 뉴스 단에서 볼 때는 이런 내용들이 나옵니다. 체코 원전 관련주, 그쵸? 여기 요런 내용들이 나와요. 17일 체코 신규 원전 프로젝트 우선협상자 선정, 현지 매체 EDF, 러시아와 깊은 유대, 뭐 요런 내용들이 나오는데, 원전을 볼 때 우리는 미국하고 중국을 봐야 됩니다. 물론 체코 관련된 모멘텀이 발생을 했고 여기서 발생되는 돈이 30조 원 규모입니다. 어마어마하게 크죠. 그런데 이것보다 더 큰 게 미국과 중국에서 나옵니다. 그리고 그것에 대한 관련주가 두산에너빌리티라고 보시면 되고, 이런 부분에 대한 영향을 받아서 계속해서 종목군들이 순환매를 도는 게 뭐 우리기술, 두산 이런 종목군들이에요. 그리고 지금 원전에 대해서 뭐 새롭게 원전 시대로 된다 뭐 이런 부분들도 있겠지만 대안이 없다는 게 더 중요해요. 원전 말고는 대안이 없다. 근데 이런 부분을 가격이 먼저 반영한다면 믿을 수 없겠지만 실제로 그렇게 반영이 된다는 부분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그런 겁니다. 제가 실제 매매한 내용을 보여드릴 거예요. 어떻게 이 호재나 그런 것들이 있는지 그런 걸 우리가 보는 것보다 매매를 어떻게 하는지 그게 더 중요하겠죠. 예를 들어서 오늘 같은 경우에 제가 두산을 매수를 했습니다. 여기 23만 4천 원에 매수를 했는데 그 전에 매매한 내용을 보면 5월 달이죠. 올라가는 부분에 공략을 했다. 그랬을 때 14.7% 정도의 수익을 만들고 빠졌고요. 그리고 오늘 우리기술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제가 중간에서 매도를 한번 했습니다. 그리고 한 8% 정도 수익을 남기고 팔았는데 그거 말고도 5월 말경 정도에 23%의 수익 구간에서 제가 매도를 한 경우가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옮긴 게 두산에너빌리티예요. 자, 내용 보시면 두산에너빌리티를 제가 이쪽 구간 우리기술 매도하고 바로 매수한 거죠. 제가 하려는 목적 자체가 두산, 우리기술, 두산에너빌리티 이런 쪽으로 이렇게 순차적으로 오고 있는 거니까 순환매를 탄다고 보시면 돼요. 그런 결과 지금 수익권으로 돌아섰습니다. 원래 저는 2주 기한을 잡고 매매를 하는데 2주 기한 내에 수익으로 전환이 됐기 때문에 저는 그냥 계속해서 보유를 하고 있고, 원전은 굉장히 제가 좋게 보고 있는 내용들이 있습니다. 근데 그런 부분을 내용만 있어서가 아니라 가격이 이렇게 올라가는 상황이 함께 나오기 때문에 제가 매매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런 부분을 여러분들도 볼 수 있어야 꾸준하게 수익을 낼 수 있다는 점이 중요합니다. 그 내용에 대한 부분을 제가 여기 소통방에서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여기 내용 보시면 뭐 태성이나 YC 이런 종목군들을 보더라도 어떤 식으로 제가 매매 진행이 되고 있는지를 명확하게 볼 수 있는데, 아까 전에 원전 관련주들을 매매한 것처럼 올라가는 구간에만 공략을 했을 때 이렇게 50% 정도의 수익을 남긴다는 점, 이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 내용에 대한 부분을 제가 여기 소통방에서 공유를 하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구독 또는 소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여기 소통방 입장 링크를 제가 순차적으로 공유를 하겠습니다. 와서 배우시면 되고, 제가 구독자분들과 함께 10억 만들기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으니까 와서 가격을 어떻게 판단하고 매매를 하는지 그 내용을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제가 매매를 했었던 종목군들을 다 봤으니까 이 내용에 맞춰서 우리가 두산 에너빌리티를 보면 명확하게 볼 수 있는 내용이 있습니다. 주식시장은 미래 가치를 반영하는구나, 선반영하는구나. 주식시장은 철저하게 선반영하는 구조를 갖춰간다고 보시면 되고, 선반영하는 상황이 있어야지만 뭐가 발생합니까? 추가적인 시세가 발생을 해요. 선반영이라는 건 앞으로 좋아질 만한 내용이잖아요. 두산 에너빌리티는 지금, 그쵸? 지금 뭐 7월 한 중순 이후에 발생하는, 거의 임박했다고 볼 수 있죠. 한 2주 정도 남은 거니까 그때 발생하는 체코 원전 관련된 내용 때문이 아니라 미국과 중국에서 원전 말고는 대안이 없는 걸 이미 인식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관련 종목으로 볼 수 있는 뉴스케일 파워, ML의 주가가 연일 강세를 보이고 있다는 점, 이게 중요합니다. 이게 만약에 미국 쪽에서의 움직임이 없잖아요. 그러면 7월 아까 전에 보셨던 것처럼 7월 17일경에는 매도를 해야 됩니다. 왜 그런지 아십니까? 더 이상 추가적으로 나올 모멘텀이 없기 때문인데 뒤에 더 큰 게 있다. 그리고 지금은 AI 시대죠. 저 개인적으로 원전에 관련된 내용을 AI 에너지 관련된 종목이라고 보고 있고 반도체 이상 시세가 진행될 수 있다고 판단을 합니다. 물론 SMR 기업이죠. 이게 뉴스케일 파워입니다. 여기서 엔비디아만큼 성장할 수 있다 그런 건 아니지만 시세 측면에서 보면 엔비디아만큼의 시세를 낼 수 있는 그런 기업이라고 저는 판단을 하고 있고, 거기에 맞춰서 두산 에너빌리티가 충분히 움직일 수 있다. 지금 아까 전에 말씀드렸었던 대로 여기 이런 내용이 지금 중요한 게 아니라는 겁니다. 이런 부분이 중요한 내용이 있죠. 당연히 이런 것에 대해서 주가가 올라가고, 그리고 우리 기술 같은 경우에도 충분한 시세를 내고 있는데 이것보다 더 중요한 게 미국과 중국에서 움직이고 있고, 지금 실제로 전기 관련주들에 대한 움직임을 보면 실제 벌어지고 있는 상황들이 뭐죠? 이 전기 관련주들은 실제 벌어지고 있는 상황들이 미국에서 전기가 부족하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변압기를 포함해서 관련된 전력 설비들을 계속해서 수입을 하고 있고, 그런 실적이 좋아지는 부분에 대한 내용을 가격이 먼저 반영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것보다 원초적인 내용을 해결하려면 원전 말고는 대안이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런 부분이 선반영되면서 실제 그만큼 아직 실적이 좋아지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선반영되면서 시세가 발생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쪽에 대한 순환매를 지속적으로 탔을 때, 그쵸? 우리 기술을 포함해서 두산에너빌리티를 포함해서 두산까지 이런 종목군들의 순환매를 탔을 때 수익을 이런 식으로 꾸준하게 발생시킬 수 있다는 점이 중요하고, 그 내용에 대한 부분을 제가 여기 소통방에서 공유를 하고 있는 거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구독 또는 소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런 식으로 매매를 하는 전략 관련된 이론적인 부분에 대해서는 여기 두산 에너빌리티의 단기 보유 전략으로 제가 내용 준비를 해놨고요. 무엇보다 중요한 내용은 단기 보유 전략을 활용해서 두산 에너빌리티의 실시간 타점을 제가 문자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두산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여기 단기 보유 전략과 실시간 타점을 문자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식으로 공략을 해야 되는지 그 내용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렸고 제가 실제 매매한 내용까지 말씀드렸으니까 이 내용에 맞춰서 내용 정리를 하면 주식시장은 철저하게 가격이 먼저 반영한다. 우리 기술이 지금 실적이 좋지 않는데도 이렇게 시세를 내는 이유가 뭘까요? 우리는 실적을 봐서는 답을 못 내린다는 겁니다. 주식에서 꾸준하게 수익을 낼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에요. 왜? 주가는 미래가치, 즉 미래 실적을 반영해서 움직이는데 이거는 지금 우리가 보는 실적은 지금 실적이잖아요. 지금 실적을 보고 이런 상승하는 주식들을 살라 그러면 얼마나 무섭습니까? 비싸 보이니까. 그래서 이 관점 자체를 바꾸는 게 중요하고 이런 부분에 대한 내용을 어떻게 판단하고 어떻게 분류를 해야 될지 그 내용에 대해서 제가 가장 쉽게 이해를 시켜드리도록 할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자, 24년도가 돼서도 시장은 여전히 어렵습니다. 자, 근데 시장은 항상 어려울 거예요. 앞으로도 계속해서 어려워질 겁니다. 자, 근데 제가 매월 대시세 종목을 구독자분들에게 공개를 합니다. 자, 내용을 보면 12월 달에 실제 공개를 했었던 강프로의 대시세 종목에 대한 내용인데 대기업을 상대로 안정적인 매출 구조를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현재 주요 거래처는 삼성전자, 인텔, 하이닉스, TSMC, 해외에 반도체 관련된 기업이라는 걸 알 수 있죠. 그만큼 1월 달에 제가 보고 있었던 종목은 반도체 관련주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공개를 해드리면 이 내용입니다. 여기 어보브 반도체, 그쵸? 실제 제가 거래한 내용을 공개를 한 거고요. 수익에 대한 크기를 보면 공략한 시점, 제가 가격대를 함께 공개를 해드렸는데 공략한 시점부터 21%의 수익 마감이 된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은 어떤 이슈가 있을까요? 2월 달에 발표한다는 기업 value 프로그램이 있죠. 근데 그걸로 인해서 지금 2월 달에 발표한다고 이야기가 나온 상황이고요. 무엇보다 우리가 생각해야 될 내용은 한 가지입니다. 어떤 이슈나 그리고 어떤 상승할 수 있는 내용으로 인해서 주가가 올라가는 것은 맞죠. 하지만 가격이 먼저 반영한다는 걸 반드시 알고 있어야 되고, 그런 내용에 대한 파악이 되었을 때, 그쵸? 여기 어보브 반도체처럼 21%, 그쵸? 대략 3에서 4일 동안 20% 이상의 수익을 먹을 수 있고요. 그리고 여기 HLB 같은 종목처럼 대략 일주일이 채 되지 않는 기간 동안 30%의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답은 나왔어요. 재료에 대한 부분보다 중요한 게 가격이다. 자, 근데 지금 시장에 쏠려 있는 게 뭐죠? 2월 달에 발표하는 기업 value 프로그램에 대한 내용이죠. 자, 그러면 우리가 이쪽에다가 지금 집중을 해야 될까요? 그 내용을 한번 보겠습니다. 기아차의 차트를 보면요. 1월 24일 날 정부 단에서 입김을 불어넣은 이후에 시세가 강하게 발생한 것처럼 보이지만 애초에 12월 달부터 신고가를 달성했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스케줄을 따져봤을 때 우리가 어디를 봐야 될까요? 4월 달 총선을 봐야 됩니다. 드디어 때가 온 거죠. 4월 달 총선이 끝나면 그 뒤엔 뭐가 있죠? 대선 정국으로 들어갑니다. 그러면 우리는 4월 달 총선부터 시작해서 대선까지 이어질 수 있는 종목을 찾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그게 정부 정책의 방향과 그리고 스케줄에 맞춰서 가는 거예요. 정치적인 상황에 따라서 주가가 움직이는 걸 우리는 수도 없이 많이 봐왔기 때문에 스케줄에 맞춰서 가는 게 지금으로서는 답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어느 정도의 시세를 내는지 그 첫 번째 단계인 상황을, 그쵸, 제가 12월 달 밝혀드렸었던 대시세 종목으로 이미 공개를 해드렸기 때문에, 그쵸, 어떻게 제가 매매를 했는지까지 다 보여드렸습니다. HLB처럼, 그쵸, 31.9% 걸린 시간은 4일밖에 되지 않죠. 이 종목을 제가 가격과 그리고 어떤 종목인지를 애초에 12월 달부터 공개를 한 겁니다. 자, 그러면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앞서서 제가 말씀드렸었던 23년도에 했었던 여러 가지 종목들이 있죠. 한미반도체 같은 종목들도 여기 소통방에서 모두 공개를 해서 실제로 10,000원부터 6만원까지 상승한 내역이 있고요. 왜 공략을 했는지를 제가 다 공개를 해드렸습니다. 근데 지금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춰서 또는 선거 스케줄에 맞춰서 매매를 이어가야 될 때가 됐고요. 제가 총선 관련된 큰 시세가 나올 수 있는 대시세 종목을 준비를 해놨습니다. 길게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모든 종목들은 신고가를 달성하면서 대시세 준비를 하게 되고요. 신고가를 공략했을 때 내가 시장에 주도주를 잡을 수 있는데 지금은 총선에 집중하는 게 맞다. 그래서 총선 관련된 그리고 대선까지 이어질 수 있는 종목을 준비를 해놨는데 지금부터 준비를 하셔야 나중에 고가에 올라가서도 꾸준하게 매매를 이어갈 수 있습니다. 자꾸 막 손절하고 매매하는 과정에서 너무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요, 이 종목 딱 받아가서 큰 수익 내셨으면 좋겠고요. 이 종목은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대시세, 대시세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총선 그리고 대선까지 이어질 수 있는 종목을 공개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대시세라고 문자를 보내주시고요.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장은 정말 어렵습니다. 자, 그래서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좋겠고요. 기본적으로 가격에 대한 파악을 하면서 큰 수익을 내셨으면 좋겠습니다.